빵꾸난 과목을 찾아내는 거 뭔가 이제 네, 다른 과목에 비해서 좀 확실히 이게 좀 안 나온다 싶은 거 그런 걸 찾는다는 의미가 되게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벌써 포인트가 다르지? <laughs> 그렇죠. 해년마다 달랐어요?
그리고
아니면 매번 같았어요? 적어도 세 번은 해봤잖아요.
사실 이제 거의 비슷했던 것 같기는 해요.
네. 아, 음,
비슷했던 것 같긴 한데 뭐 이제 모의고사를 딱 쳐가지고 그리고 또 이제 모의고사 자체도 사실 이제 그때그때 난이도가 조금씩 다른 경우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뭐 이제 그래도 이제 거기서 딱 느껴지는 게 상대적으로 아무리 어떤 때 모의고사는 좀 어렵고 어떤 때 모의고사는 좀 쉽다고 해도 별로 변동이 없는 과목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과목은 그때그때 난이도에 따라서 이제 영향을 받는 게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그때그때 조금 변동이 크구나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또다시 어떤 기본 내용을 점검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그런 식으로 이제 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역시 3월 모의고사에 영향을 받아서 바뀌는 게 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냥 상대적으로 약한 과목을 결국에 찾아내는 계기로 해가지고, 그리고 적어도 이제 3월 모의고사부터 그 다음 모의고사까지는 그 전의 결과를 토대로 해가지고, 아, 내가 요거를 조금 더 보강을 해야 되겠다.
음, 음, 음. 6평까지는
이렇게 이제 길잡이가 되는 그런, 그렇죠.
그 부분에 시간을 늘렸어요.
예, 시간을 좀 늘린다든지 아니면은 뭐 흔한 경우는 아니었지만 이거 너무 기억이 안 난다. 너무 이렇게 된 너무 안 좋다 싶으면은 그거는 이제 정말로 어떤 기본적인 참고서부터 다시 보는 거죠.
아, 그럴 수 있죠. 자, 서울대 세 번 간 사람도 기억이 안 나는 게 정상이에요. <laughs> 이게 1년인가 한숨 덜면 이게 이제 무서운 게 뭐냐면, 예, 사실은 재수하는 친구들의 삼수, 사수 더 망하는 비율이 되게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친구들이 3월 모평을 보죠? 그냥 대충 해도 작년 3월보다 더 잘 나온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자기가 성장했다고 생각해요.
음,
아니거든. 1년 더 해가지고 그냥 시험을 조금 더 기술적으로 여러 가지 면에서 잘 보게 됐을 뿐이지, 자기가 작년에 받은 모의고사 점수보다 안 나오면 그게 정말 심각한 거고, 대부분은 다 잘 나오는데 재수 학원에 가면 애들이 3월 모평 전까지 눈에 불을 켜다가 3월 모평 딱 보고 나서 뭔가 그 안도감? 그러면서 6평 되면 이미 끝나버리는 거예요.
음.
너무 바빠지는 시기가 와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보면 성공한 사람이란 건 그런 거예요. 이게 나한테 지금 1년이 지나서 나 작년에 했어, 이게 아니라 작년에서 점검을 해보니까 여기 빵꾸 났어. 기본 수업부터 다시, 이게 바로 나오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되는 거예요.
뭐 특정 과목이 예를 들어서 이제 선생님에 따라서 수업하는 방식이 조금 다를 수 있잖아요. 저는 이제 어느 한 과목이 그 선생님이 수업 방식이 다른 선생님들하고 좀 달랐어요.
그렇죠.
다른 선생님들은 이제 어쨌든 간 이론을 끝내고 그 다음에 문제집을 푼다든지 이런 방식이었었는데 이 선생님은 진도를 되게 빨리 빼는 거예요.
아, 아.
진도를 엄청 빨리 빼고 대신에 이제 얘들아 좀 어렵지? 그렇지만 우린 조금 빨리 끝나고 문제를 많이 풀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애들을 위로를 하면서 진도를 빨리 끌었어요. 근데 저는 심리적으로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다른 과목은 따라가면서 힘든 적이 없었는데 이건 따라가는 게 힘든 거예요. 너무 빨리 나가니까. 그러니까 이제 심리적으로 조금 더 조금 안정을 취하기 위해서 뭐 예를 들어서 주말이라든지 시간이 조금 더 날 때 그 과목에 대해서 이제 좀 더 내용 정리를 혼자서 이제 좀 따로 하는 방식으로 했었죠. 그러니까 확실히 그게 좀 모의고사를 통해서 어느 정도는 확인이 됐던 것 같아요.
좋게 나왔다는 얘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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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가 이제 어떤 전략을 세울 거냐의 기본이 된다라는 건데 굉장히 중요한 거죠. 왜냐하면 아이들은 내신 전형도 있고, 그 다음에 수능 전형도 있고, 수시 전형도 있는데, 예를 들어 내신 성적이 모의고사보다 더 잘 나오는 학생이라면 3월 모평을 보고, 아, 난 내신 쪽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겠다. 내지는 난 내신은 도저히 답이 안 나오고, 근데 모의고사는 좀 나오네? 그러면 아, 수능에 정말 신경 써야 되겠다. 이도 저도 아니고 나는 예를 들어서 특정한 과목만 잘해서 그쪽에 포인트를 맞춰가지고 뭔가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기준점을 이때 세울 수 있어요. 이게 2학년 때도 모의고사를 보는데 2학년 때 모의고사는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2학년 전체가 시험을 보는 경우가 없어요.
음,
대한민국의 고등학교 3학년이 전체가 시험을 본 첫 시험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2학년 때 상담을 하면 대부분 약간 과대평가된 부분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좋게 나와요. 내가 이 정도면 고대쯤 쓸 수 있는데 라고 얘기하는 엄마나 학부형이나 기타 등등 얘기했던 2학년 후반기에 상담 내용이 3월 딱 모평 보고 나면 다 인서울은 가능합니까? 이렇게 바뀌어요.
좀 전형도 전형인데 과목별로 좀 내가 뭐에 주력을 해야 될 건가, 뭐
아, 진짜 중요하다.
음,
진짜 중요하다.
사탐이든 과탐이든 이런 거에 이제 선택하는 데 있어서 좀 전략적인
맞아요. 예.
음,
그러니까 결국은 고등학교 3월 모평을 잘 보라고 이제 고3 선생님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데 좋은 성적을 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플랜을 세울 필요가 있어요.
자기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 현재 상황이 잘 나오는 점수를 뽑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3월 모평 성적을 보고 아, 이 과목이 안 좋구나 라는 게 판단이 돼야 되는데 난 대충 봐서 모르겠어 이렇게 돼버리면 정말 심각한 문제에 빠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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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진짜 중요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까 입시 전략하고 그 다음에 과목별 전략까지도 3월 모평 극도로 중요한 시험입니다.
강약점을 평가한다는 의미에서 상당히 중요도가 높다는 거네요.
그렇죠.
네.
3월 모평을 출제하는 사람들이 서울시청 장학사 선생님들이에요. 그러니까 작년 수능을 보고 작년 수능과 같은 스타일로 시험을 내보는 거죠. 그러니까 가늠은 되는데 올해 나올 시험의 스타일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시험을 주관하는 게, 수능을 주관하는 게 평가원인데 평가원이 6월부터 개입을 해요.
그러니까 3월 시험 성적 자체는 실제로는 의미가 없어요. 지금 당장 다른 성적이 없으니까 선생님들이 이 성적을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할 텐데 6월 성적이 딱 나오는 순간 3월 성적은 버립니다. 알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3월 모평의 진짜 중요한 점은 아까 우리 선생님들이 말씀하신 것을 어디에 단기적으로 6월에, 그러면 6월에 어떤 성과를 거둬야지 라는 목표를 세우기 위한 기준점으로서 중요한 거고, 성적 자체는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올해 시험이 3월 모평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올해 수능이 이렇게 나올 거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애초에. 그래서 이제 6평에부터 우리가 되게 실제 시험을 출제하는 선생님들이 개입을 하기 시작하기 때문에 6평부터는 굉장히 중요한 시험입니다. 그런 면에서 3월 시험 성적은 중요하지 않다. 하지만 3월 시험 그 자체는 정말 중요한 시험이다. 고3이 굉장히 성심성의껏 봐야 되는 시험이 맞다. 이런 거죠. 3월 성적이 수능 성적이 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러니까 이제 수능 성적을 그 정도로 예상하고 되게 높은 거지 항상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계속 얘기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수능 끝까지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내신 전형을 노리는 친구들은 여기서 판단이 어느 정도 섭니다. 3월에. 수능 성적보다, 그러니까 모의고사 성적보다 내신이 내가 분명히 더 나아. 애매한 경우 빼고요. 애매한 경우 잠시 뒤에 얘기를 다시 해볼게요. 수능 성적보다 내신 성적이 분명히 더 나아. 그러면 이 친구는 수능 끝까지 하더라도 내신을 우리가 이제 중간하고 기말 두 번 남았기 때문에 이 두 개가 벌써 퍼센트가 꼴랑 두 개인데 앞에 8개 본 거하고 맞먹는 수준만큼 두꺼운 그런 점수를 아직 남겨가지고 있단 말이죠. 거기에 포인트를 맞춰서 진행을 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 애매한 경우가 문제인데 애매한 경우는 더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수능 점수하고 수능 점수로 나오는 등급하고 현재 내가 얻어놓은 내신 등급하고 비슷해. 그럼 두 개 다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이건 어쩔 수 없는.
애들이 굉장히 좀 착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내신 따로 수능 따로가 아니라 사실은 내신 공부가 곧 수능 공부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똑같은 거. 그렇죠.
근데 이걸 굳이 분리해서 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내신에 열을 쏟지 않으면 <laughs> 그러면 이제 내신도 떨어지고 수능도 떨어지는 결과가 생겨요.
저런 경우가 생겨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다시피 판단이 쉬운 경우는 어떤 거냐면 두 가지 전형의 요소의 점수가 확실하게 갈리는 애들이 있어요. 희한하게도. 그런 경우는 판단이 푹 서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아직 중간 기말이 끝나기 전까지 판단하는 것은 조금 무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건 조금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근데 6평 정도 되면 완벽하게 갈라야 돼요. 그때 정도 되면. 그때는 이제 이미 내신 점수가 결정이 돼버린 거기 때문에 거기서 확실하게 갈라서 가져가는 것이 중요하게 되는 거죠.